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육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또 새로운 한 날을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온전히 세워지고 또 여러분들의 삶은 온전한 예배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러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 여러분 혹시 출사표라고 들어보셨나요? 아, 요즘에 출사표라고 하면은 뭐 큰 대회를 앞둔 운동선수들이나 아니면 운동팀이 아, 그 대회에서 우리가 이런 어, 목표를 달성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우리가 계획한 이러한 결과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라고 팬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어, 그러한 것을 우리는 출사표다라고 많이 이야기하지요. 어, 그런데 원래 출사표는 출병하는 군대가 이 전쟁에 나갈 때에 그들의 뜻과 또 자신들의 마음가짐을 적어서 왕에게 이렇게 주었던 것을 출사표라고 했다고 합니다. 자, 왜 출사표로 오늘 말씀 묵상을 시작하는가? 자, 오늘부터 이제 내일까지 요한계시록 사 장의 말씀을 저희가 이제 묵상하게 되는데요. 어떤 의미에서 요한계시록 사 장의 말씀이 출사표와 좀 같다라고 저희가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사 장이 끝나고 요한계시록 오 장을 시작으로 예수님의 이제 마지막 전쟁에 대한 말씀이 이제 시작이 되거든요. 그런 흐름 속에서 이 사 장은 이 마지막 전쟁을 앞둔 어떠한 그러한 출사표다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이 최후 전쟁 전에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하늘문이 열리면서 예수님께서 나팔 소리와 같은 음성으로 말씀하심을 보게 됩니다. 일 절 말씀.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예, 그리고 이제 사도 요한이 본 것은요, 그 보좌와 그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금관을 쓰시고 그 보좌 둘레에 앉은 어, 스물넷의 장로들의 찬송을 이렇게 받고 계심을 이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지요. 오늘 본문 사 절 말씀, 또 보좌에 둘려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어, 이 환상을 통해서요, 지금의 어떠한 환난과 또 아, 앞으로 다가올 고난과 또 핍박 중에도 아, 정말 진정한 왕, 진정한 통치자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구나 라는 것을 저희가 기억하게 됩니다. 우리는 지도자의 중요성을 정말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지도자라는 사람의 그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죠. 누가 이 나라를 다스리고 통치하는 위치에 있는가는 그 나라 온 백성들이 어떠한 삶을 살게 될 것인가를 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결국에는 우리를 다스리시고 온 땅을 다스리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세상에 잘못된 지도자들 때문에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독재자의 너무나도 악독한 그러한 통치 아래, 독재 아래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자유를 빼앗기고 마땅히 누려야 할 것들을 누리지 못하고 하루하루를 눈물로 고통과 아픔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지요. 우리가 그러한 상황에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관심 없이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들이 있지만, 여러분, 우리 역시도 사회의 불의와 또 사회 속에서 경험하게 되는 그러한 차별 또는 어, 불평등한 그러한 일들 때문에 힘들어하고 아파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결국에는 보좌에 앉으신 이가 온 땅을 심판하시고 결국에는 공의로 이 땅의 모든 것을 다스리실 그날이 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들의 삶의 주인 되시고 온 땅에 또 시간과 역사의 주인 되시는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을 기억하시면서 그분의 때를 기대하시면서 그분의 통치와 다스리심을 기대하시면서 이 한날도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모든 상황을 이겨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때로는 어, 세상에 세상을 다스리는 그 자들의 불의 때문에, 아니면 세상의 차별과 또 불평등함과 세상의 악함 때문에 하루하루가 힘들고 어렵게 느껴질 때가 있지만, 그때마다 주의 아버지 하나님, 결국에는 주님의 다스리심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의로 다스리시고 심판하실 것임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지금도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며 지키시며 보호하시고 계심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처해져 있는 환경 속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와 아픔들 속에서 모든 것을 믿음으로 이겨내는, 주님을 신뢰함으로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